네, 안녕하십니까. 미주친티비의 Cephas입니다. 오늘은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고 관심있게 보고 있는 기업의 분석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핀테크 기업이자 파괴적 혁신의 성장주인 이 업스타트입니다. 업스타트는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다소 생소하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참고로 이 기업을 소파이와 많이들 비교하시는데 이 추구하는 방향이나 비즈니스 모델 모두 소파이와는 차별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업스타트의 기본적인 기업 분석은 물론 투자 고려 요인과 리스크 요인 또한 다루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업스타트의 투자 고려 요인들을 열 개 정도로 리스트해 보았습니다. 자세한 내용들은 뒤쪽 본문에서 다시 다루도록 할게요. 먼저 업스타트는 이 에이아이, 즉 인공지능 기반 대출 underwriting을 해, 제공하는 소프트웨어 기업이에요. 이 기업의 창, 창업자들은 이제 미국에 계신 분들에게는 익숙한 파이코, 즉 개인 신용 점수에 의존하는 기존 개인 대출 시스템의 이 비효율성 등의 뭐 진절머리가 나서 근본적인 대출 시스템 자체에 이 파괴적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네, 근데 하지만 절대로 고객과는 경쟁하지 않는데요. 업스타트의 고객들은 은행과 크레딧 유니언 등과 같은 이제 금융기관들이에요. 업스타트는 소파이와는 다르게 은행업에 진출할 계획은 없고 그들의 기술력을 기존의 은행에게 판매하는 소프트웨어 회사이죠. 어, 그래서 기존의 은행들은 이제 업스타트라는 핀테크 기업에 적개심이 절대 없습니다. 이런 건 약간 티에스엠씨의 뭐 방식과도 비슷하죠. 네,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런 기술력을 통해 어, 간편한 대출을 기대할 수 있는데 보통 오 분 내로 이자율이 확, 확인되고 그중 칠십 퍼센트가량은 에이아이를 통해 이제 대출이 즉시 승인이 납니다. 승인 난 후 구십구 퍼센트의 케이스는 뭐 다음날 입금이 되는 등 굉장히 편리한 시스템을 누릴 수 있어요. 다음은 수익성과 이 리스크 제로의 비즈니스 모델인데 업스타트는 금융이라는 이 꿀단지 산업에 종사하는데 거기다가 소프트웨어 회사예요. 그래서 몸집에 비해 수익성이 큽니다. 뭐 이번 분기 EBITDA 마진이 뭐 이십육 퍼센트나 기록했어요. 또한 기존의 은행, 은행업과는 다르게 본인들이 직접 융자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 underwriting 후 수익이 난 뒤에 부실 대출과 연체율에 대한 리스크가 제로예요. 뭐 예상치 못한 부실 대출에 대한 피해는 거래처인 은행이 보게 되는 구조이죠. 그리고 뭐 성장주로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뭐 해당 시장에 앞으로 먹을 수 있을 파이가 얼마나 큰가인데요. 어, 미국에서 이 개인 대출 시장은 거의 뭐 팔백억 불이 넘는 거대한 시장이고 업스타트는 앞으로 진보된 인공지능 기술력을 토대로 자동차 대출과 주택 대출까지 시장을 확장할 예정 중에 있으니, 어, 뭐 이런 비즈니스가 잘 안착되면 성장할 룸은 어마어마한 거죠. 네, 다음은 또 워렌 버핏이 좋아하는 단어인데요. 바로 이 경제적 해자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뭐 진입 장벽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업스타트는 인공지능 기반의 독점적 데이터 경쟁력으로 후발주자들이 쉽게 역전하지 못할 정도로 이 머신러닝을 통해 이미 데이터 싸움에서 앞서가고 있는 선두주자입니다. 또한 이 기업은 성장주이지만 이미 흑자를, 어, 기록하고 있고요. 사 분기 연속 흑자를 내고 있습니다. 어, 거의 오 분기죠. 예. 현금 흐름 또한 흑자이고요. 즉 이미 어느 정도 안정화된 이제 비즈니스 모델을 갖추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뭐 마냥 꿈만 먹고 기대하는 그런 성장주가 아니라는 것이죠.
어, 그러한 이유로 뭐 빠르면 다음 분기에 에스앤피 오백에 뭐 편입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에, 아니, 오백에 <laughs> 이제 편입되기 위한 조건이 뭐 크게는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 업스타트는 모든 조건을 갖추게 되었어요. 한번 기대해 볼 만하죠. 네, 마지막으로는 뭐 최근 가파른 조정으로 가격이 점점 진입하기 좋아지고 있습니다. 뭐 고점 대비 약 오십 퍼센트 절반, 그러니까 절반이나 주가가 빠지면 조정이 왔는데 알에스아이는 뭐 특히 삼십 아래로 떨어지면 뭐 과매도 구간에 왔어요. 이렇게 최근 주가가 크게 빠진 이유도 영상에서 다룰 예정이니 끝까지 봐주십시오. 네, 업스타트의 기업 슬로건입니다. 이 실제 리스크에 기반한 간편한 시-, 신용대출을 추구하는데 이 실제 리스크라는 것이 바로 업스타트의 기술력인 거죠. 음, 네, 앞서 설명드린 대로 업스타트는 자체 소프트웨어를 통해 소비자들과 이제 은행들 사이에서 원활한 대출 활동이 이루어지도록 연결해주는 기업입니다. 단순한 브로커가 아니라 은행을 대신해서 대출의 리스크를 underwriting하는 것이 핵심이죠. 그래서 이 기업은 경쟁력이 낮은 중소은행들에게는 실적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수익의 뭐 구십이 퍼센트가량은 underwriting 후 대출이 되었을 때 뭐 은행으로부터 받는 수수료 수익이고요. 리스크를 확인하고 둘을 연결해주고 수수료를 받으면 업스타트의 역할은 끝이기에 그 후에 발생하는 리스크는 전혀 없는 거죠. 어, 지난 분기 기준 전체 대출의 육십칠 퍼센트가 뭐 이런 인공지능을 통해 즉시, 즉시 인스턴트 이제 승인이 되었고요. 네, 그러면은 업스타트로부터 소비자와 은행들이 누릴 수 있는 혜택을 간단하게 다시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기존의 이제 신용점수인 파이코 점수가 낮은 학생들이나 뭐 중저소득층의 손님들은 그동안은 뭐 신용대출은 거의 막혀 있거나 엄청 비싼 이자율로 가입을 했었어야 했는데, 업스타트는 이제 파이코가 아닌 자체 기반의 리스크 관리를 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대출 승인율이 크게 증가됨과 동시에 이자율은 더 저렴해졌습니다. 그리고 육십칠 퍼센트가량은 뭐 오 분 만에 바로 승인하고 뭐 추가 다 자료를 보낸다거나 뭐 계속해서 전화를 하거나 찾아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은행 입장에서는 보자. 보면 이제 본인들이 시간 걸려서 해야 할 업무들을 업스타트가 대신해줘서 좋고, 실제로 업스타트를 통해 데려온 손님들의 부실률이 크게 떨어지면서 수익성이 증가돼서 좋죠. 뭐 공시자료에 의하면 업스타트를 통해 어, 기관들은 뭐 대출 부실률이 약 칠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뒤쪽에서 다시 볼게요. 그리고 참고로, 어, 은행들은 각자의 또 폴리시에 맞게, 어, 이렇게 뭐 업스타트에서 제공하는 리스크 옵션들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뭐 더 보수적으로 정하든가 더 이제 더 이제 보수적이지 않게 하든가 이제 할 수 있죠. 업스타트가 위치한 시장은 규모가 굉장히 큰데 현재는 여기 개인 대출에 큰 집중을 하고 있지만 올해 초부터 이 프로디지라는 훌륭한 기업을 인수하며 이 자동차 대출 시장에도 진출한 모습입니다. 시스템을 뭐 개발 보완하여 궁극적으로는 더 복잡한 시장인 이 주택 대출 시장에도 진출하려는 이제 큰 포부를 갖고 있는데, 이런 게 가능해지면 성장성은 무궁무진해 보이죠.
네, 여기 프로디지를 인수하고 이 자동차 대출 시장에서 실적이 이렇게 크게 개선되고 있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dealership들과의, dealership들과의 협-, 협력이죠. 이 공시자료에 보시면 거의 매우 매일 하루에 한 개씩 가맹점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현재는 일곱 개의 은행이 이 자동차 대출 플랫폼 계약에 사인됐는데 이 또한 계속해서 증가될 것으로 보여져요. 그럼 숫자와 그래프를 통해 업스타트의 이제 성장성과 수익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일단 분기별 매출 증가 속도가 눈에 띄죠. 작년 삼 분기에는 육천오백만 불이었던 매출이 일 년 뒤에는 이제 이억 이천만 불의 매출을 기록하게 되었어요. 분기만요. 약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 성장한 모습이고요. 단순히 매출만 오른 것이 아니라 매출 마진과 순이익 또한 이렇게 세 자릿수로, 어, 오른 모습입니다. 어, 특히나 이번 분기에는 약 삼천만 불의, 어, 흑자를 기록했고 adjusted EBITDA 기준 보면 약 육천만 불의 흑자를 이렇게 기록, 기록했는데요. 이 흑자가 보면은 이 육천만 불은 전년도의 첫, 그러니까 전년도 이 분기의 총 매출과, 아, 삼 분기죠, 죄송해요. 거의 총 매출과 거의 비슷한 수준인 것을 볼 때 이 성장 속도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다만 이번 분기에 이제 매출이 이제 좀 이제 빠져가지고 어, 매출이 이번에 크게 증가한 건 맞지만 전분기 대비해서는 약 십팔 퍼센트 정도밖에 안 올랐어요. 다소 매출 성장 속도가 둔화된 것이 아니라는 이제 의심을 시작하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좀 빠지는 모습이죠. 음. 어, 보시면 분기별 대출 승인 건수와 이 conversion rate를 볼 수 있는데 conversion rate는 이제 quotation을 받은 손님 중 실제 대출까지 전환이 되는 비율을 보여주는 것으로 이 중요한 수치로 볼 수 있죠. 사실 이 분기까지는 대출 승인 건수나 뭐 이 레이트 모두 꾸준히 큰 폭으로 이렇게 증가되는 모습이었는데 이번 삼 분기에서는 성장이 다소 둔화된 것으로 보이긴 해요. 그래서 다음 분기 실적이 굉장히 중요한 게 이 둔화세가 뭐 커질지 아니면 다시 상승 추세로 이렇게 전환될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를 통해 이거 instantly 승인되는 대출의 비율과 대출 사기율의 추이를 이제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사실 이 숫자가 업스타트의 뭐 알파이자 오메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천십칠 년도에는 전체 승인의, 어, 에, 이게 뭐 대출 승인의 삼십오 퍼센트만 인공지능을 통해 신속 승인이 되었는데 계속해서 자료가 축적되고 인공지능이 발달되면서 그 수치가 이렇게 꾸준히 상승하는 모습이에요. 결국 이렇게 삼 분기 연속 칠십일 퍼센트를 유지했는데 이번 분기는 육십칠 퍼센트로 크게 하락했습니다. 이 수치만 보시면은 거의 이 년 전인, 어, 이제 십구 년도 삼 분기와 같은데 사실 개인적으로 이 수치는, 어, 궁극적으로 구십 퍼센트까지는 올라가야 이 비즈니스가 안정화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참고로 이번에 이 줄어든 자동화율 수치로 주가가 빠진 영향도 있지만 이 다음, 다음 분기에도 이게 만약 하락세가 지속, 그러니까 지속된다면 업스타트의 비즈니스 모델 자체에 뭐 근본적인 뭐 의문점이 들 수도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해당 내용이 이제 earning call guidance에서 이번에 다루어졌는데 최근 업스타트의 인지도가 커지면서 뭐 대규모의 신용사기 대출 신청이 포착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규모의 뭐 조직적인 신용사기 신청은 전부 인공지능의 방화벽에 막혀서 금전적인 피해는 전혀 없었다고 하는데, 그로 인해 이 수치가 다소 줄어든 것은 이제로 이제 설명이 됐어요. 네, 앞으로도 이런 대출 사기 비율이 커질수록 이 숫자 또한 줄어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긍정적인 것은 대부분의 사기가 다 걸러졌고 재무적인 피해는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굉장히 흥미로운 그래프를 한번 볼까요? 모건 스탠리에서 발표한 자료인데 아래는 이게 신용점수이고 파이코 신용점수죠. 그리고 왼쪽은 이제 대출 부실 손실률을 보여줍니다. 어, 지금 이런 소매 대출을 하는 기업들 약 일, 뭐 일곱 개 정도가 이제 유망한 일곱 개 정도의 기업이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업스타트와 비교를 많이 하는 소파이도 있고요. 뭐 렌딩클럽, 론디포 등도 보이네요. 보시면 지난번 소파이 영상에서도 올렸지만 소파이는 주로 뭐 학자금 대출 사업에 집중을 하고 있고 이 높은 신용 등급을 보유한 손님만 이렇게 저렴한 이자율로 제-, 제공을 했어요. 그래서 소파이의 고객층은 이 높은 신용 등급에 몰려 있고 부실률 또한 제일 낮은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음, 점들을 보시면 이렇게 각자 기업들마다 집중하고 있는 고객들의 신용 등급이 확실히 구분이 되죠. 또한 이렇게 신용 등급이 낮을수록 부실률도 낮고요. 하지만 이 연두색을 보면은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연두색이 바로 이 업스타트의 고객층인데, 설명드렸듯 업스타트는 파이코를 통해 대출을 제공하지 않고 자체 에이아이 기반 테스팅을 통해 선별함으로 이 모든 고객층이 커버가 되고 있어요. 흥미로운 것은 파이코 기준으로 이 점수가 낮은 손님들도 부실률이 굉장히 낮다는 겁니다. 이 기술력으로 인공지능이 제대로 심사를 하고 있다는 거죠. 사실 여기에 있는 손님들은 이쪽에서는 이제 대출 승인 대출을 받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이게, 이것이 업스타트의 기술의 핵심인 것 같아요. 네, 이 시장이 쉬워 보이지만 절대 쉽지 않고, 또 워렌 버핏이 좋아하는 이 경제적 해자에 가능한 대장주인 이유는 이 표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업스타트는 이천십이 년에 설립되었고 지금까지 정말 쉽지 않은 비즈니스를 운영했는데 이천십오 년까지는 데이터가 거의 없었기에 뭐 제삼 기관들이 데이터를 주는 데이터를 빌려 쓰고 에이아이를 공부시켰습니다. 이천십구 년까지는 조금 더 많은 데이터가 모이면서 어 이렇게 뭐 인공지능 기반의 머신러닝이 가속화될 수 있었고요. 이천십구 년부터는 지금까지는 데이터가 더 많은 데이터가 축적되면서 뭐 지금은 약 사백억 개 이상의 이제 셀을 돌리고 샘플도 많고 뭐 정보력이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특성상 이 후발주자가 이 격차를 따라잡기는 쉽지 않아요. 뭐 테슬라가 흔히들 주가가 크게 오르는 것은 단순히 테슬라가 전기차로서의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 아니라 이 빅데이터들을 통해 계속되는 축적되는 정보와 그 정보가 자율주행을 완성시키는 키포인트로서 이 후발주자들이 따라오기 힘들다는 것을 감안할 때 업스타트도 앞으로 뭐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 보이긴 합니다.
네, 앞서 설명드렸듯 수익성을 다시 한번 보면 이천이십 년도 뭐는 이렇게 이렇게 이쪽 기준으로 해서 오 개 분기 연속 흑자를 달성했어요. 네, 삼 분기 기준이죠. 오 개 분기 연속 흑자를 달성했고, 그 전까지는 뭐 흑자도 약간 미미했고 적자도 한번 기록하면서 뭐 수익성이 들쑥날쑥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이 수익성 또한 안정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좋은 모습이 유지되면 조만간 뭐 에스앤피 오백의 뭐 편입도 불가능할 것 같진 않아 봅니다. 지수에 또한 편입된다면 이 주가 또한 크게 상승되겠죠. 다만 다, 살짝 걱정되는 부분은 이제 이 분기까지 이렇게 큰 상승세였던 수익성이 뭐 삼 분기에 이렇게 다소, 주, 다소 이제 주춤했다라는 것인데 다음 분기가 굉장히 중요해 보여요. 뭐 기업에 의하면 이제 자동차 사업에 더 투자를 하고 집중을 하면서 단기적으로는 수익성이 악화될 수 있다고 하니 어느 정도 감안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income statement를 잠깐만 볼게요. 어, 지난 분기는 총 이렇게 이억 불가량의 매출을 기록했는데 그중 사십 퍼센트를 세일즈 마케팅 비용으로 사용했고 십육 퍼센트는 기술 개발 비용으로 지출됐습니다. 정-, 결과적으로 이제 영업 비용은 팔십칠 퍼센트를 기록했고 십삼 퍼센트의 순이익을 기록했어요. 이 금융과 소프트웨어 사업 특성상 앞으로도 개선, 개선되는 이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뭐 기술 개발에 투자를 하는 것은 굉장히 긍정적인 이제, 이제 효, 효, 효과죠. 거의 일 년 전만 해도 일 년 전에 비해서 거의 이제 기술 개발에 대한 투자가 거의 세 배가, 액수로는 세 배가 넘었으니까요. 마케팅도 거의 네 배 정도가 넘었고. 네. 업스타트의 매출은 크게 이 referral fee와 platform fee 그리고 servicing fee 이렇게 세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 platform fee는 어, 수수료는 이제 이 수수료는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손님들의 신용과 크레딧 리스크 등을 이제 구별한 정보들을 금융기관에 제공하면서 받는 것이고, referral 수수료는 손님이 금융기관으로부터 대출 계약을 시작하면 받는 이제 origination fee입니다. Servicing fee는 이제 어, 대출이 나간 후 뭐 컬렉션 등을 포함한 다양한 프로세싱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며 받는 수익인데요. 즉 모든 제품, 뭐 매출은 이 수수료 베이스며 이런 비즈니스 모델 덕분에 이 뭐 공헌 이익률은 거의 뭐 사십육 퍼센트로 굉장히 좋은 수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현금 흐름표를 한번 볼게요. 왼쪽은 이천이십 년도의 구 개월치, 오른쪽은 이천이십일 년의 구 개월치 현금 흐름표인데요. 제일 중요한 이 영업 활동에 의한 현금 흐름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년과 올해의 변화는 이 마지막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작년까지는 영업활동에 의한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였는데 올해는 큰 폭으로 이렇게 플러스가 된 모습이죠. 아무리 회사가 순이익이 뭐 난다 해도 현금 흐름이 좋지 않으면 이거 빈 껍데기가 될 수 있는데, 업스타트는 재무적으로 봤을 때 매출 상승, 이익 상승, 현금 상승 이렇게 세 가지가 건전하게 증가하는 모습으로 어, 투자자들에게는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될 수 있습니다. 성장주의 투자하기 가장 좋고 안전한 시점이 이 현금 흐름과 순이익이 플러스가 될 때인데, 그것은 이제 뭐 테, 테슬라와 유니티만 봐도 알 수 있죠.
어, 일단 올해 업스타트는 이렇게 큰 순이익을 시작으로 스톡옵션 또한 이렇게 플러스가 add back 되고, 뭐 론 발생과 관련된 뭐 현금 흐름들이 이렇게 뭐 크게 개선되면서 영업 활동으로만 일억 칠천만 불의 현금 증가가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뭐 보시다시피 비즈니스 모델 특성상 뭐 매입 채무는 거의 없고요. 매출, 아, 매출 채권은 거의 없고, 뭐 매입 채무 또한 거의 미미하기 때문에 이 수수료 베이스의 모델이기 때문에 현금 흐름이 굉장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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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라는 것도 특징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런 이제 증가된 이제 순이익과 현금 흐름을 통해서 이제 뭐 재무제표에도 네, equity 부분이 크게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어, 다음은 기업이 발표한 다음 분기의 outlook입니다. 사실 이 outlook 때문에 주가가 많이 빠진기도 했죠. 매출은 이억 오천만 불에서 이억 육천만 불을 예상했는데 이번 분기 매출이 이억 이천만 불인 것을 감안시 약 십육에서 십팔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예상한 것으로 사실 투자자들은 이 부분에 큰 실망을 느꼈을 수 있어요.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의 매출 성장을 원하는 투자자들에게 이런 매출 둔화 예상은 좀 크게 느껴질 수 있죠. 하지만 이렇게 공헌 이익률은 여전히 사십칠 퍼센트대로 훌륭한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이고요. 어, 그렇지만 이 넷 인컴, 즉 예상 순이익도 이천만 불 정도로 뭐 이번 분기보다도 더 하락한 예상을 내보냈는데요. 그 이유는 앞으로 뭐 자동차 대출 등에 더 많은 투자를 진행으로 이제 비용 증가가 발생할 것으로 보이고, 또 최근 미국 전역에 오피스를 늘리며 직원들도 늘리면서 사업 이제 외형 확장이 필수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그런 이제 외형 확장으로 수익성이 조금 낮아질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긍정적인 투자 증대이며 이 투자들이 이제 향후 더 큰 매출 증대로 이루어지는 선순환이 될 것이라고, 어, 믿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이제 미국 기준 뭐 십일월 십구일 금요일 이제 종가는 이제 이백육 불로, 그렇죠, 이백육 불로 음, 최고점을 찍었던 시월 중순의 사백 불 대비 약 한 달 만에 약 절반가량의 주가가 빠진 모습이에요. 이렇게 쫙 이렇게 하락도 있고요. 네, 빠진 이유로는 아까 뭐 앞서 설명드린 마-, 많은 이유도 있고, 뭐 다음 가이던스와 뭐 또 최근 잦아진 내부자들의 물량 매도 때문인데요. 알에스아이는 이제 상장한 후 처음으로 이제 삼십 이하로 떨어지게 되었고요. 피에스알도 뭐 이십육 배 수준으로 이제 많이 이제 조정을 받게 된 모습입니다. 어, 반대로 생각하면은 업스타트에 관심이 있고 매력을 느끼셨던 분들이 있으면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평선으로 본다면 뭐 바닥은 뭐 최대 뭐 백칠십에서 백팔십 불까지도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이 기업의 펀더멘탈과 비즈니스가 바뀌지 않는 한 주가는 언제든 다시 오를 수 있을 폭발력이 있어 보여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뭐 매도 모멘텀이 워낙 세기 때문에 이 바닥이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죠. 그래서 분할 매수로 계속해서 평단가를 낮추기엔 나쁘지 않은 진입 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업스타트의 리스크 요인을 한번 정리해보며 영상 마칠게요. 말씀드린 대로 최근 조정 시작으로 이 바닥이 아직까지 보이지 않고 매도세가 너무 크다는 점입니다. 내부자들이 뭐 계속해서 물량을 매도하는 것도 기분이 좋진 않죠. 물론 대량으로 큰 물량을 파는 것은 아니지만 여러 명의 내부자들이 계속해서 조금 조금 조금씩 찔끔찔끔 파는데 아 이게 더 기분 나빠요 너무. 네, 다음은 여전히 훌륭한 매출 성장이지만 다소 둔화된 매출 성장은 이제 성장주로서의 기대감에 부응하지 못하는 모습이고 사기 대출 시도가 늘어나며 에이아이 기반 대출 승인율의 하락도 다소 걱정되는 모습입니다. 네, 본문에서 말씀드렸듯 뭐 지금은 약 칠십 퍼센트 좀 안 되는 이제 A, 이제 비중이 에이아이 기본으로, 기반으로 신속 승인이 나는데 이 정보들이 계속해서 모이면서 궁극적으로는 이게 구십 퍼센트 수준까지는 올라가야 할 거라고 믿습니다. 어, 또한 자동차 대출과 주, 이제 주택 대출 시장인데 굉장히 이건 크고 황금알이 있는 시장인 것은 맞지만 이제 막 걸음마 단계이고 이쪽에서의 큰 매출과 수익성을 이제 증가시키려면 아직 갈 길이 먼 것 같습니다. 어, 근본적인 비즈니스 모델의 불확실성도 좀 걱정이 되죠. 폭발적인 성장성이 예상되는 이제 에이아이 대출 시장은 맞지만 기존의 파이코에 이제 대놓고 반기를 들고 있기에 이 접근 방법이 지금처럼 계속해서 유지되고 성장된다면 일부 대박길이 보이지만 혹시라도 문제가 된다면, 이 비즈니스 모델에 문제가 된다면 기업의 존재 자체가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아직까지는 이제 검증받은 비즈니스 모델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이 실적을 보여주고 안정성을 높여서 메이저 금융기관들과의 협력이 필수입니다. 체이스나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웰스파고 같은 기업들이 업스타트와 협업을 이제 하게 된다면, 어, 주가는 뭐 to the moon이 될 수도 있죠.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업스타트는 소파이처럼 스스로가 이제 핀테크의 차세대 뱅킹이 되려고 하면서 뭐 이제 기존 메이저 은행들과 반기를 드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협력할 수 있을 룸을 두기 때문에, 어, 동반 성장 시너지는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결국 다음 분기 어닝이 굉장히 큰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여져요. 다음 분기 어닝도 지금처럼 둔화세가 되면은 급등하기 뭐 전 가격으로 회귀될 수도 있고, 뭐 그렇다 두 자리죠. <laughs> 다, 뭐 다시 상승 추세의 성장성을 보여준다면 주가는 뭐 사백, 사백 불까지 찍었던 화력이 있으므로 뭐 급등도 가능해 보입니다. 뭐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을 수 있으니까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무궁무진한 가능성과 이 잠재력이 보이는 회사임에는 틀림없지만 근본적인 리스크 또한 존재하는 기업이죠. 사실 저는 이렇게 크게 조정이 오고 있을 때 뭐 조금씩 분할, 조-, 이제 분할 매수를 통해 길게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시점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럼 영상 봐주신 분 감사합니다. 네.